최근 국내 대형 자산 운용사가 막대한 손실을 떠안은 채 해외 부동산 펀드를 청산했는데요. 이게 개인 투자자들 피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홍콩 ELS처럼 제대로 된 설명 없이 수익만 강조해서 팔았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어서 이 파장이 예상됩니다. 윤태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8년 전 9천억 원을 투입해 미국의 오피스 빌딩을 사들인 미래에셋의 부동산 펀드. 개인 투자자도 3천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Fresh, urban, modern, and completely exciting. It's almost visionary.
하지만 코로나 이후 재택근무가 확산되면서 빌딩 값이 추락했고 미래에셋은 결국 펀드를 청산했습니다.
It's the future.
최종 수익률은 마이너스 55%.
안타깝게도 원본 손실이 일부 발생하지만 당시 어려운 시장 환경 속에서 가장 합리적이라 생각한 방안인 자산 매각을 진행한 것이며.
만기 연장이 될 거라 믿었던 투자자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전 재산 70억 원을 투자했다가 40억 원을 날린 뒤 숨진 70대도 있습니다.
저희 아빠가 청산이 이렇게 될 거다. 그걸 들으시고 5일 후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심적인 충격으로.
판매 증권사가 만기에 대한 설명 없이 수익성만 강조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뭐 중간에 매각할 수 있다? 그러면 손실이 엄청나 날 수 있다. 이거 인지하십니까? 그랬으면 이 노인네들이 그걸 무슨 떼돈을 벌었겠다 그걸 했겠어요.
뭐 10년, 20년 후에도 계약 기간이 만료가 안 되니까 이거 안전하다. 네, 그래서 투자를 했는 거죠.
금융감독원은 만기 연장은 자산운용사의 고유 권한이라면서도 민원이 제기돼 불완전 판매 여부를 들여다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내년까지 만기가 돌아오는 해외 부동산 공모펀드는 21개, 2조 3천억 원 가운데 1조 9천억 원이 개인 투자자의 몫입니다. 일부 펀드는 80% 넘게 떨어져 해외 부동산 펀드가 우리 경제의 또 다른 뇌관이 될 거란 우려도 나옵니다. TV조선 윤태윤입니다.